어, 콩나물쌤 이제 조금 들어오셨으니까 정식으로 인사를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콩나물쌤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여러분. 네, 저 콩나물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문해력 관련한 이야기들 주로 하고 있고요. 네, 유튜브 콩나물쌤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콩나물쌤은 제가 이제 인스타 거기다가도 이제 소개를 드렸지만 초등학교에서 지금 이십 년째 근무 중이시고, 어, 책을 다섯 권 내셨나요? 여섯 권 내셨나요?
음, 다섯 권 나왔습니다. 네.
네, 다섯 권이면 그럼 제가 다 샀습니다. 지금 <laughs> 여기 이렇게 콩나물쌤 책 제가 다섯 권 다 샀습니다.
다섯 권 다 사셨다고요? 어휴. <laughs>
네. 그 사실은 그 제가 선생님 책을 처음에 본 거는 요 하브루타였어요. 제가 현서랑 하브루타를 하려고 해서 요 하브루타 책이 초등 육 학년, 일 학년이 있었고 또 육 학, 육 년 공부, 초등 육 년 공부가 있었고, 그래서 하브루타를 관심을 가져서 사실은 오늘 방송도 제가 처음에는 하브루타에 관련된 거를 여쭤보려고 했었는데 선생님 만나 뵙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책을 보고 나니까 어, 하브루타라는 것보다 문해력이라는 거를 선생님께서 이제 더 큰 개념으로 보시고 총망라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어, 굉장히 그 제가 책을 보고서 도움이 많이 됐고, 그리고 선생님이 이 첫 번째 책은 사실은 요 책이 있다, 요, 이, 이 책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이거는 이제 초등학교 선생님들, 네, 대상으로 실용서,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독서 교육을 어떻게 할지에 대한 굉장히 실용적인 책인데, 제가 이 책도 아직 다 읽지는 못했지만, 어, 현서랑 하는 과정에서 좀 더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오늘 제가 그 하브루타, 하브루타가 아니고 문해력 전문가인 전병규 선생님, 콩나물쌤 모시고 제 개인적인 질문이에요. 사실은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정말 궁금한 거는 진짜 책 읽기만 해도 되나요? 이 질문입니다. 네. 그래서, 어, 오늘 이 질문에 대해서 저희가, 제가 이제 답변을, 어, 그 콩나물쌤을 통해서 이제 받아볼 건데, 오늘 그 라방을 어떻게 진행할지에 대해서 잠깐 안내를 드리면요. 오늘 순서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진짜 책 읽기만 해도 되나요? 이 질문에 대해서 제가 선생님한테 여쭤보고 선생님의 답을 이제 하나씩 들어볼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래서 문해력 기르기, 책 읽기가 정말 중요하다고 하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되는지에 대한 것들을 제가 선생님한테 여쭤볼 건데, 사실은 이 책에 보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총망라가 진짜 돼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오늘은 너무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그렇게 안 하고 꼭 필요한 것들만 제가 선생님 통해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콩나물쌤의 독서법이라고 해서 콩나물쌤 제가 만나서 어, 말씀을 좀 나눠보니까 정말 책을 많이 읽으시고 이 책 자체도 리서치를 굉장히 많이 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 콩나물 선생님의 그, 어, 독서법에 대해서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가능하면 오늘 한 시간 내에 마치려고 하는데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최대한 노력해서 한 시간 내에 중요한 얘기만 하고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제가 이제 콩나물 쌤한테 여쭤보도록 할게요.
저도 지금 현서가 어 다른 거 안 하고 수학만 하고 그다음에 이제 독서만 하고 있는데 초등학교 사 학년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거는 이제 학습을 잘 안 하고 있는데 선생님 정말 그 책 읽기만 해도 어 아이들이 공부를 잘하게 될까요?
음. 네, 우선 책 읽기를 통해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이 문해력을 증진시키려고 하는 거죠. 어, 뭐 상식도 늘리고, 그래서 문해력을 늘린다, 아, 그리고 책 읽기를 한다라는 것에 여러 가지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어, 먼저는 집중력이 늘어난다는 거예요. 이게 책 본다는 게 우리 텍스트가 참 이해하기가 어렵잖아요.
음.
그래서 어른들도 이렇게 짧은 거 짧은 거 영상은 좋아하는데 좀만 글이 길어지면 솔직히 잘 안 보게 되잖아요.
네.
그래서 굉장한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책을 많이 읽는 아이들은 집중력이 길러져서 수업을 잘 듣게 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책 읽기라는 것이 언어력이라는 점에서 너무너무 중요해요. 우리 인간이 무언가를 배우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한 가지는 언어, 두 번, 두 번째는 이미지예요.
그쵸.
그러니까 말을, 언어를, 말이나 글을 들어서 뭔가 배우거나 아니면 두 번째로는 누군가 뭔가 보여줬을 때. 예를 들어서 헬스장에서 뭔가 운동을 가르쳐 줄 때 스쿼트라고 하죠. 스쿼트 하면은 이렇게 어떻게 무릎이 앞으로 안 나오게 어떻게 앉으세요. 이렇게 말로 설명도 하면서 이렇게 보여주잖아요. 그래서 사람은 언어랑 이미지로 배우는데 이 학교 공부에서는 언어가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음.
이미지로 배울 수 있는 거는 사실 그렇게 많지 않고 음미체 이런 예체능에서 이미지가 중요해요. 그래서 나머지 우리가 주지 과목이라고 하는 국수사과는 전부 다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이상 언어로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언어력이 떨어진다라는 것은 수업을 이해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서를 통해서 문해력을 기르면 언어력이 길러져서 수업을 이해할 수 있게 되죠. 세 번째로는 이런 문해력이 독서법이 공부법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일맥상통 거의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공부라는 것이 결국엔 책을 읽어서 정보를 모아서 내 지식으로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공부도 결국에는 어딘가에 있는 정보를 얻어가지고 내 걸로 쌓는 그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이 독서는 세상에 이 많은 영어로, 영어에서는 trade books라고 합니다. 이렇게 상업용 이런 책들이 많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공부라는 것은 주로 교과서에 적혀 있는 것들을 하는 거죠.
음. 음.
근데 결국에는 같은 거예요. 책에 있는 정보를 내가 가져오는 과정. 그렇기 때문에 독서를 많이 하면서 이 내용을 파악하는 것을 자꾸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런 공부하는 능력이 늘어나는 그런 효과들이 있고요.
음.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독서라는 행위 자체가 두뇌를 개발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이제 전통적으로는 뇌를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이렇게 뭐 창고처럼 생각을 했어요. 비어 있는 데다가 정보를 집어넣는 것처럼.
음. 음.
그런데 뇌과학이 계속 발달하다 보니까 이게 아, 시냅스하고 뉴런인데 창고가 아니고 얘는 정보통신망이구나. 뇌 속에서는 정보가 왔다 갔다 하고 주고받는 기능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음. 음.
근데 이제 책을 읽으면 이 책에 있는 정보들을 내가 머릿속에서 처리하기 위해서 뇌 속에서 엄청나게 정보를 주고받는데 이 과정에서 두뇌가 굉장히 개발이 되고 머리가 똑똑해집니다.
음.
그래서 읽기를 하면 집중력, 언어력, 그리고 공부법, 이런 두뇌 개발까지 공부를 잘할 수 있는 모든 여건이 다 갖추어집니다.
음.
그러면 공부만 잘하면 명문대를 갈 수 있냐라고 물으신다면 그것은 그렇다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음.
왜냐하면은, 왜냐하면은 이 공, 시험에서 나오는 것은 굉장히 좁은 범위에서 어렵게 나와요. 근데 독서는 이거보다 훨씬 더 포괄적인 범위거든요. 그래서 독서는 우리가 학교 공부에서 타겟팅한 이 포인트보다 훨씬 넓게 공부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포인트가 아주 깊게 어, 정확하게 들어가지 않는 거죠. 퍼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문해력을 기르고 독서를 한다는 것은 공부를 잘할 수 있는 모든 여건을 다 준비해 놓는다는 의미가 있고, 그러면 이제 집중력 길러줬고 언어력이 길러졌고 어, 공부법도 알고 두뇌도 개발이 됐기 때문에 이 아이가 공부를 시작을 하면 굉장한 저력이 있다는 것은 뭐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음. 음.
그러면 명문대가 꼭 목표가 아니더라도, 그렇다면 이제 현서 아빠님께서 말씀하시듯이 이 현서처럼 뭔가 자기만의 길을 찾고자 한다라고 한다면 사실 독서만한 게 없죠. 왜냐하면은 교과, 우리는 교과서를 어떤 성전처럼 외워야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이해를 하시는데 사실 그렇지 않아요. 교과서 별거 아닙니다. 교과서는 수많은 지식 중에 요거 배우면 좋겠지라고 어느 정도 합의된 지점일 뿐이지 이것을 모르면 정말로 큰일 나거나 어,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교과서 내용은 얼마든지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시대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고, 그럼 포인트는 교과서의 정답을 얼마나 많이 아느냐가 아니라 그것보다 세상을 더 넓게 이해하고 어, 무엇, 무엇이든지 배우고 싶을 때 배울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그러니까 네.
그 잠깐만요. 선생님. 그 지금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해 주시고 계신데 제 생각에는 지금 여기 오신 분들은 어느 정도는 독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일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어 엄마들이 다 이제 아마 동의를 하실 텐데 근데 문제는 우리가 이런 걸 알면서도 왜 애들한테 책을 읽어 달라고 하면은 독서할 시간이 없다고 하는 분들이 이렇게 많을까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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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왜 그런지에 대해서 네.
결국에는 공부를 우선시하는, 어, 남들은 벌써 선행을 하고 남들은 얼마큼 하는데 독서만으로 될 것인가 하는 불안감 같은 거겠죠. 그런 불안감에서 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죠. 그러면 지금 사실은 이제 그 전병규 선생님이 어 여러분 엄마들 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초등 교사시고요.
음.
이십 년째 지금 하고 계시고 어 왜 이 문해력이라는 거에 대해서 파게 됐는지 그거에 대해서 선생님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음. 음. 네. 제가 이제 교사가 되고 처음에 이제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가장 많이 느꼈던 것들이 못하는 아이들은 정말 아무리 가르쳐도 변화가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너무 절실히 깨달았어요. 못하는 아이들을 남겨서 가르쳐 보는데 어, 공부 잘하는 아이들이 뭐 몇 마디 하면 알아들을 것들도 이 아이들은 삼십 분, 한 시간을 설명해줘도 감도 잘 못 잡아요. 그런데 하루만 지나면 또 다 잊어버리고 이런 악순환들이 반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단순히 우리가 이야기하는 뭐 시간을 들여서 노력을 해라 라는 차원보다 더 깊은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그때 깨달았고요. 그래서 그게 뭘까라고 굉장히 고민을 하면서 파는 와중에 알게 된 것이, 아, 공부 못하는 아이들은 전부 다 교과서 자체를 잘 읽지를 못하는구나 라는 지점들을 우선 알게 되었고요.
음. 음음.
그러면서 이제 연구를 하다 보니까, 아, 결국 책 못 읽는 아이들이 공부를 못하는구나라는 것을 알게 됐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이 아이들을 디벨롭을 시켜줄 수 있을 것인가, 발전하게 해줄 수 있을 것인가, 당연히 문해력을 길러야 되는데 책을 읽히려고 하니까 책을 읽고 이해를 잘 못하는 거죠.
음.
그럼 이 아이들을 어떻게 이해하게 할 것인가를 고민하던 중에, 아, 이것은 혼자서 이해하게 하면 안 되고 다른 사람이랑 이야기를 할 때 굉장히 이해도가 높아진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음.
그래서 하브루타랑 문해력이 제가 이제 접목이 돼서 제 가장 중요한, 어, 어, 강조점이 되었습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우리가 근본적인 상처가 우리가 몸에 막 약간 뭐가 나고 이럴 때 여기다가 약만 발라주면 <laughs> 이게 당장은 없어지지만 사실은 이게 왜 생기는 건지에 대한 근본적인 이유를 고민해 보고 그 원인 뿌리를 사실은 우리가 찾아야 되는데 어 지금 전병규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런 거를 직접 혼 <laughs> 혼자 다 하신 거고 그리고 그거를 아이들을 통해서 실제로 아이들한테 수업 시간에 책 읽기도 해 주시고 막 이러면서 아이들이 변하는 걸 다 목격을 하셨고 그런 얘기들을 이 책에 다 쓰신 쓰셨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저는 사실은 선생님처럼 어떤 과학적인 근거가 있거나 이래서 책 읽기가 중요하다고 했던 건 아니고 그냥 제가 나름대로 여러 이제 그 책들을 봤을 때도 어 잘 되는 사람들을 보니까 책을 많이 읽었더라고요, 항상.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뿐만이 아니라 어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그렇고 항상 일상에서 책 읽는 게 습관이 돼 있는 사람들이고 그런 사람들이 보면 굉장히 사회적인 성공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아 책 읽기는 꼭 해야 되겠다.
음.
어렸을 때부터 습관을 들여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지금 잘 안 되고 있고 그러면 이제 문제는 그 물론 이 책에 다 있는 내용이어서 엄마들이 책을 더 읽으시면 좋겠지만 선생님이 그 책을 아이들이 요새 아이들이 못 읽는 이유에 대해서 그 스마트폰 보급률에 대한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근데 이 부분이 제가 생각하는 거하고는 약간 좀 그 뭐랄까 대척은 아니지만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현서가 이제 그 영어도 하게 됐고 그다음에 디지털 문해력이라는 게 조 중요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스마트폰이라든지 컴퓨터라든지 이런 다양한 아이씨티를 활용 능력을 키워서 미래에 이제 그 필요한 역량을 키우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아는 분들은 그렇지 않겠지만 또 어 어설프게 쪼끔 이렇게 어설프게라고 말씀을 드리면 좀 그렇겠구나.
음. 음.
그냥 이렇게 딱 겉으로만 듣는 분들은 "어 이거 두 분이 얘기하는 게 다른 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선생님이 생각하시기에 스마트폰이라든지 이런 디지털 literacy 이런 것들은 어 독서하고 어떻게 좀 이제 조합을 하는 게 좋을지 혹시 거기에 대해서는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네. 그 디지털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요. 결국에는 디지털을 대하는 방식, 소비하는 방식이 문제입니다. 어 사람 인류 역사상 사람 간에는 항상 그 차이가 있었죠. 뭔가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열심히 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이 스마트폰이 나온 이후로 사람들의 격차는 더 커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똑같은 스마트폰을 들고 누군가는 넷플릭스, 커뮤니티, 게임 위주로 모든 시간에 그 스마트폰을 사용할 것이고, 어떤 사람은 교육 영상과 글을 읽고 정보를 찾는 생산 중심의 활동을 할 거예요. 그럼 현서 아빠님께서 우리 현서는 유튜브를 잘 활용했는데 라고 이야기하셨는데 맞습니다. 잘 활용했기 때문에 효과를 본 거죠. 교육 영상을 보고 그것을 긍정적으로 활용을 했기 때문에 긍정적인 결과가 나온 것이고, 그런데 이 디지털을 제대로 사용을 못한다면 네, 문제가 일어나는 거죠. 디지털 자체의 문제가 아닙니다. 저 역시 이십사 시간 디지털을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네, 엄청나게 쓰죠.
그쵸.
유튜브하고 인스타하고 하니까 이걸로 모든 일을 다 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다만 저도 넷플릭스도 하고 커뮤니티도 하고 게임도 조금 하지만 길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통제할 수 있으니까.
음 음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넷플릭스 보더라도 밥 먹을 때 이십 분 잠깐 보는 거 이런 거는 괜찮은데, 문제는 켜놓고 정주행을 한다든지 모든 시간을 그렇게 쓰는 게 문제인 거죠.
그쵸.
그러면 이제 아이, 아이들에게는 뭐가 문제냐면은 어른들도 통제가 어려운데 아이들은 통제가 더더욱 어렵다는 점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통제하는 법을 모르기 때문에 이 스스로 통제할 수 있도록 통제를 부모님이 하시는 것도 중요하고, 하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통제를 할 수 있도록 길러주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러면서도 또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 또 이십사 개월 이하는 아예 영상을 피하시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는 꼭 드리고 싶어요.
음. 맞 맞아요. 네. 저도 똑같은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네네네.
저도 똑같은 말씀을 드리고 저는 이제 우리가 디지털 얘기를 하셨고 선생님 책 읽어 보니까 스마트폰을 보면서 이제 헤드라인 기사만 보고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문해력이 길러지기가 어렵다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저는 이제 그게 사실은 같은 얘기지만 문제는 지금 정보가 너무 많아요.
음.
<laughs> 정보가 너무 많다 보니깐 뉴스나 이런 데서도 그 많은 정보를 빠른 시간에 사람들한테 소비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식으로 그 뭐 카드 옛날 같은 경우는 이제 카드 뉴스도 없었는데 지금은 카드 뉴스 같은 것도 많아지고 있고 우리가 최근에 인스타에도 보면은 이제 짧은 그 카드 뉴스 형식으로 정보를 전달해 주는 이제 인플루언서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음. 음. 음.
이런 것도 너무 많은 정보들 중에서 내 정보를 이제 빨리 전달하려고 하다 보니 이제 이런 선 현상들이 발생하는 거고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 또 이제 구분할 수 있는 게 되게 능력이 중요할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부모님들이 무조건 차단할 건 아니고 어 그 그거에 순기능도 있고 뭐 역기능도 있겠지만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그냥 규칙을 정하고 어 그 규칙을 지킬 수 있는 그런 교육을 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어 저도 하고 제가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맘코칭이란 걸 하고 있는데 맘코칭을 해 보면 엄마들 중에 이제 일부 그런 엄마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그런 엄마들이라고 하는 분들은 아이들을 너무 사랑하시고 이 세상에 나쁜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걸 다, 다 차단막을 해 가지고 아이들 아이한테 접근을 못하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이렇게 하는 것보다 아이들한테 그런 거를 좀 노출을 시켜 주시고 스스로 통제할 수 있게 그리고 규칙을 정하고 그 규칙을 정하는 것도 아이하고 함께 함께 정하고 그걸 지켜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 주는 거. 그리고 지킬 때도 막 혼내기보다는 잘했을 때 지켰을 때 칭찬해 주고 이렇게 해야지 아이들이 이제 효능감도 자기 효능감도 높아지고 자존감도 높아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네네.
최근에 그 최근에 들은 이야기 중에 그 여에스더 의사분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초콜릿하고 사탕 이런 게 안 좋다고 아이한테 하나도 안 먹였대요.
네네네. 네.
근데 어느 날 놀이터 갔더니 애들이 그 친구들이 떨어뜨린 거 바닥에 있는 거 저 구석에서 주워 먹고 있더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깐요.
그래서 그다음부터 적당히 먹이는 걸로 갔다라고 하는데 스마트폰도 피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깐요. 네.
그래서 아예 안 한다라는 것은 불가능하고 결국에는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것을 그런 힘을 길러주는 게 중요하겠죠.
그쵸, 그쵸. 음. 네. 그런 것도 중요하고 제가 또 엄마들하고 이렇게 해 보면 다들 이제 우리 아이를 너무 잘 키우려고 하다 보니깐 두려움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벗어나는 거에 대해서 엄마 자체도 되게 무서워하시고 어 아이들한테 막 그런 걸 허락하는 것 자체를 '어 나 약간 불량 부모, 내가 나쁜 엄마나 그러는 게 아닐까?'라는 약간의 두려움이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좀 더 이제 엄마들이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저는 그 선생님이 콘 유튜브에서 항상 시작하실 때 빠른 교육이 아니라 바른 교육을 바른 교육을 이제 지향한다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이렇게 풀어서 한번 좀 얘기를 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우리가 사람들이 이렇게 세상에 참 잘못된 믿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진실과 다른. 그래서 그런 것 중에 대표적인 게 하나가 이제 '빠른 게 좋은 거다.'라는 그런 믿음인 것 같아요.
빠른 게 좋은 거는 사실 거의 없습니다.
그쵸, 그쵸.
스포츠 이외에는요. 스포츠에서는 우리가 뭐 백 미터 뭐 마라톤 몇 초 안에 달렸느냐가 결국 적용되지만 우리 인생에서는 빠른 게 좋은 게 아니죠. 뭐 죽음도 빨라서 좋을 게 아니고 뭐 남녀 간에 연애를 할 때도 뭐 진도가 빠른 게 좋은 게 아니잖아요. 정말 마음을 나누고 그 삶도 빨리빨리 사는 것이 아니라 그걸 충실하게 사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자꾸 빠른 것을 강조하느냐 하면은 결국 이것이 상업적으로 굉장히 도움이 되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두려움과 불안을 자극했을 때 사람들이 소비를 가장 많이 하거든요.
그쵸, 그쵸. 맞죠.
마트에서 라면이 동나는 시기가 바로 이 사재기, 뭔가 어 뭐 지진이 났다, 뭐 전쟁이 날 것 같다. 그럼 사람들이 사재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학원가에서부터 우리 아이 이 상담 가면은 "아직 이거밖에 안 되셨어요? 이거 안 되겠는데요." 이렇게 다들 하는데 이렇게 두려움, 불안을 딱 자극하기 때문에 어머니들이 결국에는 속도에 어 집착을 하시게 되는데 그걸 생각을 해 봐야 돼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공부를 기준으로 봤을 때 최소한 고삼이거든요. 입시, 예, 그렇죠? 뭐 수능 이거 전부 다 고삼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때까지 빨리 달려가서 먼저 달려가서 먼저 시험을 보는 애가 이기는 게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진도를 다 끝내서 그러면 얘는 일찍 시험 보고 일찍 시험 본 애가 무조건 이기는 게임이 아니고 어차피 고삼 입시까지 남은 기간은 똑같아요. 그러면 그 기간 동안에는 빨리 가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충실하게 그 내용을 잘 채워서 수능이든 내신이든 뭐 수시든 그때 그 잘의 포인트가 있는 거죠. 빠르게가 아니고 얼마나 충실하게 잘 채워 넣었느냐가 중요하거든요.
음. 음.
그렇다는 것은 빠른 교육으로 남들이 얼만큼 하고 있다 하고 남을 보고 가는 것이 아니라 아 지금 우리 아이 상황에서는 요 정도까지 해야 되고, 왜냐면은 사다리가 있는데 어 예를 들어서 뭐 아파트가 있는데 일 층을 건너뛰고 이 층을 갈 수 없고 이 층을 건너뛰고 삼 층을 갈 수가 없는데 이렇게 불안감에 빠진 어머니들은 우리 아이는 삼 층에 있는데 칠 층에 있는 아이 보고 "너 이렇게 해서 되겠냐."
그러니깐요. 네.
그러고 칠 층으로 가라라고 하니까 이것이 안 맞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네 바르게 아이를 어 공부 역량부터 키워주는, 공부할 수 있는 힘부터 키워주는 그런 교육을 하자는 말씀입니다.
그쵸. 네. 음. 네.
네.
저도 사실은 그 부분이 제일 아쉬운 것 같아요. 그러니깐 우리가 학원을 보내 놓고도 자꾸 진도 빨리 빼는 거, 그다음에 뭐 수학도 그렇고 영어도 그렇고 높은 레벨 가는 거, 이거가 아이들이 정말 실력이 높은 것처럼 잘하는 것처럼 우리가 그 눈에 그렇게 보일 수 있는데 물론 잘하는 애들도 있죠.
음.
근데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선행학습이라든지 막 뭐 진도를 빨리 빼고 레벨이 높아지는 거라든지 이런 거에 이제 그 너무 집착하시는 것보다 선생님도 이제 유창성 강화에 대한 얘기를 하셨고 저도 영어에서도 유창성 강화가 중요하다는 유 유튜브 영상을 이제 찍은 적도 있고 알고 있는 걸 더 확실히 제대로 아는 게 더 중요한데 우리는 어 단어도 <laughs> 삼십 개 외우고 까먹고 삼십 개 또 외우고 또 까먹고 <laughs> 또 외우고 까먹고 사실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우리말은 단어 공부를 그렇게 안 했는데도 어휘가 계속 꾸준히 느는 거는 계속 유창성 강화, 그러니까 현실에서 그 말을 자꾸 쓰고 자꾸 듣고 하기 때문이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엄마들이 너무 그 어 진도 내 빼는 거나 이런 빠른 교육에 쪼끔 어 그 너무 그 공포 마케팅에 넘어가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말씀을 좀 나눠 봤습니다.
음.